여러분 안녕하세요. 커미조아 가현쌤입니다. 정말 오랜만이죠? 제가 새로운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오! 네, 화면으로 보이는 이렇게 기막힌 적중률 보이세요? 어디서 많이 들어보셨죠? 네, 맞습니다. 제가 컴퓨터 활용 능력의 핵심 출판사인 영진 출판사와 손을 잡고 한 권으로 끝장내는 컴퓨터 활용 능력 일 급 그리고 이 급 기출문제집을 발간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게 오늘입니다. 저는 제 채널에 있는 기능별 영상의 문제를 하나로 묶어야겠다는 고민을 항상 하고 있었어요. 여러분들도 많이 원했고요. 그러던 차에 영진 출판사의 제안으로 이렇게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아, 시간이 많이 걸렸고요. 어, 여러분들의 기억과 제 상상력과 문제 구성력과 노하우를 정성껏 담아 두 권의 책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오늘 온라인으로 YES24, 교보문고, 알라딘에서 판매를 하고요. 어, 다음 주에는 서점에서 직접 실물 교재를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각 온라인 판매 링크는요, 이 영상 아래 더보기를 클릭하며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영상이 끝나면 더보기를 확인해 주세요. 한 권으로 끝장내는 컴퓨터 활용 능력 교재를 소개하자면 질문을 토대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실전 유형에 최대한 접근한 문제 유형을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어렵다는 컴활 시험의 무게를 조금은 내려놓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이 교재는 실전형이라서 이 교재부터 공부하시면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기초 부분 익히고 이 교재로 마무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교재 안에는요, 문제만 있는 게 아니라 풀이가 수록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아마 더 쉽게 접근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네, 교재에 담지 못한 더 복잡한 부분은 유형별 큐알코드를 찍으면요, 연계된 동영상 강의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 커미조아 가현쌤 채널에서 공개됩니다. 제가 지금 열심히 준비 중에 있고요. 아마 십이월 둘째 주까지는 모든 강의가 완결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강의에서는 기초 부분을 같이 다루고 있기 때문에 전체 제공된 재생 목록의 강의를 먼저 보신 다음 교재의 문제를 풀어보면 더 효율적일 것 같습니다. 네, 또 하나의 이점은요, 자동 채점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부한 걸 평가받고 그 다음에 스스로 진단할 수가 있습니다. 네, 또 다른 이점은 이기적 스터디 네이버 카페를 통해서 일 대일 질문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카페를 둘러보면은요, 다양한 정보들이 올라와 있는데 특히 최근 문제 정보, 그 다음에 따끈따끈한 시험 후기를 맛볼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알려드릴 내용은요, 귀 쫑긋 해주세요. 오늘 온라인 출간을 기념해서 이벤트를 합니다. 네, 교재에 대한 기대평이나 교재에 대한 감상 등을 이 영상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네, 추첨해서 소정의 상품을 드리겠습니다. 또한 도서 인증 이벤트를 이기적 스터디 카페에서 하고 있는데 어, 또기적 합격 자료 피디에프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어, 그 피디에프에는요, 뭐 여러 가지 함수 정보라든가 실수를 줄이는 법 여러 가지들이 수록이 되어 있다고 하네요. 계속해서 저는 여러분들의 많은 질문을 모아 모아 다음에 제공될 문제집을 만들어서 합격에 한 걸음, 아니 두 걸음 더 빨리 다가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모두 합격하시는 그날까지 안녕!